안녕하세요. 장기 좋아하는 안동건입니다. 저는 장기를 둠으로써 그 항상 그 뭔가 삶의 활력을 얻고 예, 그래서 장기를 좋아하고 또 장기는 그 두면 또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까 예, 그런 면에서 많이 두, 예, 두고 또 복지관 이런 데도 가끔 가서 어르신들하고 장기 두고 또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예, 인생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목표.
앞으로도 뭐 계속 이렇게 장기 두면서 예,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김프로 님하고 같이 이제 장기 주시는 거 봤는데 어떻습니까?
뭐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김 회장님하고 너무 즐거웠고요.
예.
네, 같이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많이 지난 것, 시간이 금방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주 만나세요? 이렇게?
자주는 제가 못 만나고 이렇게 가끔 제가 이렇게 바람 쐬러 오면 예, 그때 한번 이렇게 뵙, 어, 뵙는 정도, 그 정도죠.
음, 여기는 이제 예, 길거리에서 이렇게 장기 두는 사람들이 많이 예, 오시고, 어, 그리고 장기 두고 그러는데 전부 아마추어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은 장기 실력이 꽤 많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런 분들하고 장기를, 대국을 해보신 적 있나요?
네, 저는 뭐 이렇게 장기 기력을 그렇게 뭐 나눠서 뭐 두거나 두지 않거나 이러진 않고요. 그냥 장기를 즐긴, 즐깁니다. 그러니까 승패보다도 장기 한 판을 즐기면서 그냥 그, 그렇게 보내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음.
그리고 기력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같이 즐긴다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 브레인 티비에서 장기 해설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지금도 하고 계시나요?
아, 전에 했었고요.
예.
지금은 이제 더 젊고 저보다 유능한 저희 후배들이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우리 김진호 프로께서는 어, 작년에 입단했나요?
네.
작년에 입단해서 지금 이 단으로 승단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자꾸 여기 찾아오셔가지고 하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아,
예. 앞으로 뭐 희망이나 꿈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아, 저는 뭐 특별한 뭐 꿈은 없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뭐 인생을 이제 황혼이다 보니까 삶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어 뭔가 좀 음, 좋은 모습을 남기고 죽어야 되지 않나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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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예, 저는 제이의 인생을 살기 때문에 저는 이미 삼십 년 전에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네. 예, 예.
덤으로 사는 세상이니까.
어, 교통사고, 음, traffic accident because of you.
네네.
어, this one is 어, retired after again the new uh, living. Uh, he wants to decide about this. Okay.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thank you so much.
예, 예, 예.